안녕하세요. 쫄쫄장기입니다. 기마 대 기마장기고요. 자, 후수고 어, 병을 달라고 왔네요. 포를 일단 넘겨주고 지금은 못 잡고요. 상을 한번 막아주고요. 기마 올려주고 상 올라가고요. 특이하게 분할을 하시네요. 붙여주고 차는 못 올라오고요. 차는 피해주고요. 음, 차가 이쪽으로 한번 가고요. 공격을 하고 막아가고 포로 잡고 마로 잡을 때 끼워볼까요? 그런 수도 있고, 왕이 이쪽에 음, 막아가서 한번 잡겠다고 해볼게요. 차가 와서 지킬 수 있고요. 이쪽으로 오나요? 근데 차가 여기 붙으면요, 포로 잡을 때 막아 잡잖아요. 포 넘어가면 차가 잡히긴 합니다. 근데 물론 막아 막으면은 되긴 하는데, 아, 피하네요. 그냥 피했고, 차가 가서 붙이면 잡겠다가 아니라 마로 여길 잡고요. 잡을 때 상을 잡겠답니다. 이 사선을 제가 좀 장악을 하겠다, 뭐 그런 의도고요. 지금 차로 조를 잡아도 되네요. 조를 잡고 차가 잡을 때 포장에 차를 잡을 수 있으니까. 일단 잡고, 만약에 안 잡고요, 상으로 뭐 이런 데를 공격을 하면 막아가서 포랑 차를 거니까 잡고 달라고 하고요. 붙이면은 상으로 치고 양득하고, 양득 안 되나요? 일단 잡고요. 어...
포장을 중포로 해서 한번 부르겠다, 뭐 그런 의도입니다. 상이 공격하고 차가 나와야 되는데, 근데 지금 초나라가 포가 이쪽에 갔잖아요. 근데 못 돌아와 가지고 초반 포진이 안 좋아서 선수인데 수비를 하고 있게 되었습니다. 선수는 보통 초반에 공격을 하는데 공격을 제가 계속 하고 있죠. 여기 그리고 혼자 있는 졸도 언젠가는 잡힐 거고요. 병을 달라고 왔네요. 음, 병을 달라고 왔고, 음, 차가 한번 <laughs> 지켜주겠습니다. 왜냐면 차 들어오면 또 면포놀이로 보니까요. 그게 조금 별로고, 어, 포가 갔다가 포장을 막겠다. 근데 포가 포장 부르러 가면 포가 막으면 이쪽이 잡히니까요. 그전은 조금 불편할 테고, 여길 미리 당기는 것도 있습니다만 포가 넘고요. 당기면 포장 한번 부를 수 있고요. 옆으로 이렇게 하면은 상으로 치니까 음, 음, 막아서 한번 달라고 해볼까요? 붙이나요? 열어서 장군. 장군을 부르면 포가 안 오고 마가 오면요, 저도 또 마 들어가면서 장군 부르고 이런 게 있으니까 그 점이 좀 불편할 거고요. 그쵸? 차를 주고, 아, 차로 잡는다. 포가 잡는다. 마가 포를 달라 그런다. 포를 달라 그런다. 포가 돌아간다. 잡는다. 여길 잡으면 어, 일단 옆으로 한 칸 가겠습니다. 음, 또, 또 달라.
조금 애매하네요. 이게 내려오면요, 차가 여기 와가지고 마가 이쪽 못 뜨게 할 건데요. 그것 때문에 좀 별로입니다. 음, 가서 포를 잡는다. 잡을 때 잡는다. 잡을 때 차가 이쯤 갈게요. 상이 여길 잡는 것보다는 차가 나올 것 같고요. 아, 일단 막아가서 포를 달라고 할게요. 붙이면 상을 잡고요. 상 잡고, 얘가 외통수니까 차가 올라올 거고, 아, 포가 여길 잡나요? 근데 마장에 지금 차가 위험하니까 이렇게 올라올 거고요. 그 다음 수는 이러면 차랑 포가 동시에 걸려서 뭐가 하나 잡힙니다. 차는 피할 거고요. 근데 옆으로 피하면 또 마장에 차 잡히니까 내려가는 거 아니면 올라오는 거. 이 포가 잡히면 수비가 좀 더 까다로워질 것 같은데 한 칸 내려올까요? 옆으로 와서 여기 침투하겠다 이런 건 안 됩니다. 옆으로 오면은 마장에 차가 <laughs> 잡히니까. 포는 잡힌 것 같고요. 잡아주고 차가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쪽으로 안 가면 제가 또 가면 또 내려가서 지켜야 되니까 수비가 또 안 좋아집니다. 지금 장군의 외통수잖아요. 포가 나와서 포가 넘어서 지킬 수가 없습니다. 포장이라. 기권을 하셨고요. 지금 모양은 일단 왕이 들어가기에는 부담이 됩니다. 여기 또 마가 이렇게 뜨면서 장군이 있어가지고 뭐 이러면은 차장 불렀을 때 여기를 이렇게 하면은 마가 또 들어가면요, 이게 차가 또 빠지면서 장군에 위험하니까. 그렇다고 차가 와서 이렇게 해서 마장을 부르면은 차를 잡겠다가 안 되는 게, 이렇게 장군을 부르면 그냥 외통이죠. 마장, 차장, 포가 못 잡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비하기가 좀 어려워져 가지고 마무리가 되었네요. 음, 초반 보면은 조금 보통 이런 농포는요 면상이 하시는데 면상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초반 포진을 좀 잘못 짜가지고요. 포가 여기서 가만히 있어가지고 차라리 궁성 안에 다 넣어놨으면 수비하기가 좋았을 텐데, 이게 선수를 잡았는데요, 수비를 하게 됐어요. 포진 때문에. 그래서 초반 포진이 중요한데 막하고 잡고요. 여기서 좀 잡았을 때 여기까지는 진행이 이렇게 됐고, 이게 좀 애매합니다. 여기에서요, 그냥 차로 이렇게 뭐 잡고 포가 잡을 때 마가 양포를 건다. 어떤 포를 살릴지 모르겠는데요. 아마 이쪽 포가 돌아가면 여기를 잡고, 근데 제 차가 혼자라 공격하기가 너무 힘들어 보이는 거예요. 다른 기물들이 아예 없으니까요. 포밖에. 상대방은 마두 두 개 있고요. 이래가지고 그런 수를 두진 않았고요. 여기에서 제 생각에는 차가 나왔으면은 제가 <laughs> 공격이 끊긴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게 마가 이쪽으로 가면서 공격을 해야 되는데 차가 나와서 지켜주면은 그래서 공격이 끊긴다. 이 만약에 차가 나왔으면요, 굉장히 어려웠을 것 같아요. 제가 거의 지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도 하는데, 다행히 차가 안 올라와서 이렇게 포, 상 동시에 막아갔고요. 여기 잡으면서 또 이것도 실수가 되었죠. 이게 차가 옆으로 빠지면은 마장에 차가 잡히고요. 뭐 이렇게 하면은 포 잡히고, 그러니까 사실상 포를 살릴 수가 없는 그런 모양에서 잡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또 살을 올려가지고, 살을 올린 게 제가 볼 때 포가 넘어가려고 하는 건데 이 포장이라 넘어갈 수가 없고요. 차가 여기 온 시점에서는 무조건 내려가야 되는데, 수비하려면 무조건 내려가야 되는데 또 묶이는 그런 게 있죠. 그러면은 이런 거 되나요? 이렇게 할 때 차로 잡으면 사로 잡을 때 잡고 차가 맞잡으면서 외통을 노리겠다, 이런 게 좀 되긴 됩니다. 차가 와서 지켜줘야 되고 이런 수도 좀 있었겠고요. 아, 차가 와서 지켜도 외통이죠. 갈 곳이 없습니다. 뭐 어쨌든 그래서 여기에서 기권이 나왔습니다. 이번 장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